네, 안녕하십니까. 착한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. 오늘은 포방터, 서울에 있는 포방터에서 제주도로 이사간 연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던데, 저는 뭐 다른 얘기보다 거기에 장점과 단점 알아보고 그를 통해서 좀 배울 점은 뭐가 있는지, 그리고 그냥 부주제로 또 다른 주제로 <laughs> 그냥 재밌게 연돈이 내 가게라면 해서 내 가게라면 어떤 것들을 좀 어떻게 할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씩만 조금 조금씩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연돈의 어떤 장점이랄까요? 이 가게의 어떤 장점, 연돈의 장점, 뭐 현재 기준으로 해서 연돈의 장점들 왜 이렇게 잘 되고 뭐 할까? 이렇게 백종원 대표께서 잘 이렇게 세팅을 잘 해주셨죠. 거기에 물론 백종원이라는 우리나라의 어떤 음식의 큰 상 같은 그런 분께서 홍보도 해주시고 홍보도 굉장히 큰 힘이죠, 사실은. 그렇지만 우리 백종원 대표께서 골목시장을 진행해준 그런 곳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이게 좀 간질간질합니다. 다 성공한 건 아니거든요. 6개월 지나 1년 지나 가보면 굉장히 안 되고 있는 곳들도 많고, 그래서 어떤 그런 솔루션이라고 표현하죠. 그런 것을 진행하고 나서 무엇을 어떻게 해서 잘 되고 있고, 장점은 현재 기준으로 해서 장점은 뭔지, 현재 기준 연돈의 어떤 단점은 뭔지, 그리고 배울 점, 그리고 내 가게라면 이런 걸 좀 보완할 것 같다 싶은 것도 조금 이렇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우선 장점부터 좀 알아볼까요? 장점, 좋은 거. 글쎄요, 제가 정리를 좀 해봤는데, 첫 번째는 이 단일 메뉴라는 것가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. 이 단일 메뉴라서 첫 번째가 어떤 식자재 관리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메뉴가 많으면 많은 식자재 관리하기 힘들거든요. 신경 써야 되고 하여튼 문제가 좀 있는데, 단일 메뉴이기 때문에 식자재 관리가 너무 좋다. 또 여기에 파생되어서 어떤 스킬, 기술, 저희 집도 코다리 하나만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개 할 때보다 요 하나만 집중해서 하니까 기술이 좀 더 증가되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. 아니, 어머니가 딸들한테 김장김치 똑같이 가르쳐줘도 어깨너머로 배우고 같이 해도 나중에 보면 딸들이 다르지 않습니까? 그것처럼 이 코다리도 이걸 하루 종일 요것만 하는 것과 하루에 한 70%를 하고 30%는 딴 거 하는 것과 여기서 집중도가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스킬이 좀 더 업이 되는, 좀 기술이 증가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, 그러다 보니까 맛도 좋아지고 속도도 빨라지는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이 있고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? 그런 사장님이 편하실 것 같아요. 메뉴 이렇게 재료를 주문하고 만드는 것을 관리하는 것부터 해서 주문받는 거, 홀에서도 주문받기 되게 수월할 것 같아요. 저희가 좀 그러기도 하는데 거기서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냥 두 가지잖아요. 저희도 그냥 두 가지라고 봐야 되거든요. 저희 집 사례를 보면 그냥 코다리, 시래 코다리 뭐 이거거든요. 물론 세트도 있고 뭐 하지만 점심엔 보통 그건데 아마 연돈에서도 그럴 것 같아요. 그 돈가스와 또 치즈 돈가스 이 두 가지잖아요. 그러니까 주문받고 음식을 내가고 이런 홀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이 모든 것을 관리하는 사장님 입장에서 굉장히 좋지 않을까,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음으로는 또 저런 게 있죠. 메뉴를 축소시켜놨던 메뉴에 대한 얘기 오늘 많이 나오는데 그 단일 메뉴라는 거, 가지수가 적다라는 거가 또 좋은 거는 인건비를 낮출 수 있습니다. 아무리 매출이 같다 할지라도요, 한 메뉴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집 주방에서 하루에 200만 원 100만 원 판다, 150 정도 판다. 그러면 제 생각에는 한 주방에 두 분 정도는 충분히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데 그 메뉴가 만약에 굉장히 여러 가지라고 하면 두 분 가지고 안 될 수 있습니다. 뭐 낙지, 쭈꾸미, 그 다음에 뭐 칼국수, 그 다음에 무슨 뭐 또 다른 뭐가 있을까요? 한식에서 할 수 있는 제육볶음이라든가 오징어볶음이라든가 뭐 이런 한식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하는 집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런 집으로 가게 된다면 분명히 그 인건비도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한꺼번에 4명이 와서 코다리 4마리요, 치즈돈가스 4개요 하고 하는 것과 이걸 각각 다른 걸 시키면, 특히 분식집에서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하여튼 인건비도 낮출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상권을 극복해서 이 하나 가지고 아주 유명해지니까, 연돈이 그런 식이죠. 제주도까지 갔습니다. 서울 포방터 있을, 돈가스 그 집 걸 먹고 싶은 거예요. 제가 아는 지인 중에도 포방터 돈가스 먹고 싶고 서울에 있을 때는 가볼 생각도 했는데 제주도로 가니까 이제 꿈을 접었어. 뭐 그런 분이 계시더라고요. 그리고 제주도 놀러 갔는데 많이 놀러 가더라도 놀러 가서 거기 기다리고 서 있기엔 좀 그렇지 않냐, 뭐 그런 얘기. 그걸 먹으려고 가기 전에는 좀 이제는 내 사는 동안 먹기 힘들 것 같다, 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만큼 멀리 있는 사람에게도 그렇게 가고 싶은 욕구를 강하게 만든다라는 거죠. 지금 뭐 제주도를 엄청 많이 가시잖아요. 제주도도 작은 땅이 아니거든요. 하나의 도거든요, 도. 거기서도 아마 많은 분들이 제주도 내부에서도 제가 유튜브 보면 많은 분이 영상을 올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상권을 극복할 수 있게 한다. 그래서 뭐 우리 동네가 얼마큼 이런 거 상관없이 멀리서도 이 단일 메뉴로 함으로 해서 손님을 땡길 수가 있는, 오게끔 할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되어진다.
그리고 또 단가가 낮아진다는 것도 있겠네요. 단가가 낮아집니다. 여러 가지를 하다 보면 버리는 것도 생기고요. 로스율도 많아지거든요. 그런데 하나의 메뉴를 하다 보면 다른 버리는 게 없는 거죠. 제가 해봐도 우리 집에서도 뭐 코다리밖에 없다 보니까, 그리고 냉동으로 코다리가 이렇게 얼렸다 말렸다 얼렸다 말렸다, 최종적으로는 냉동으로 와서 냉동에 보관하거든요. 메뉴도 하나다 보니까 거의 버릴 일이 많이 있지 않더라고요. 예. 그래서 그 단가도 코스트도 낮출 수 있는 일이 벌어집니다. 예, 그래서 연돈은 제가 보기에는 그 단일 메뉴라는 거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가 파생되고요. 그리고 연돈 현재 장점으로는 백종원이라는 분께서, 백종원 대표께서 이렇게 TV에서 하고 극찬을 해주셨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좋은 이미지로 잘 소문이 나아졌고, 또 오신 손님들께 우리 사장님께서 하루에 정한 양만 딱 만들어서 제대로 제대로 내고 있어서 그 맛도 그 품질도 제대로 관리를 하고 있어서 정말로 그런 홍보와 어떤 맛 뭐 이것에서 완벽히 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. 뭐 하여튼 그런 점이 장점이죠. 꾸준히 가고 있는 이유도 그런 사장님께서 꼼수를 부리지 않고 처음 모습 그대로 쭉 가고 있는 거죠. 메뉴를 23개에서 2개로 줄인 거 말고는 좀 쭉 가고 있다라는 거. 네. 하여튼 장점은 단일 메뉴라는 것, 또 백 대표께서 이렇게 홍보를 해준 것, 뭐 지금은 또 그 제주도 가서는 시설도 굉장히 훌륭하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아유, 저희 집보다도 100배 1000배 좋더라고요. 저희 집은 깨끗하게 하고 뭐 그런 거 신경을 많이 쓰긴 하지만 거기 있는 시설들과 이렇게 동선을 보면 너무 탐나더라고요. 제가 하는 방식은 오픈할 때 그게 칼국수집이든 제가 해본 것이 그 오픈한 곳이 전부 다 2층, 공교롭게도 거의 대부분 2층에 처음에 물회집, 두 번째는 국수집, 세 번째는 삼겹살집, 네 번째는 비어있던 집, 다섯 번째는 돈가스집, 뭐 이랬던 곳들을 인테리어 하나도 하지 않고 주방도 그대로 놔둔 상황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다 보니까 동선이 좀 안 맞는 게 많거든요. 그 가운데서도 한 300만 원씩 이렇게 파는 게 정말 용하다 용해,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하여튼 장점은 그런 게 있고요. 다음 단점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단점. 연돈의 단점 많지는 않더라고요. 머리를 이렇게 골목 생각해도 많지 않더라고요. 단점 뭐 첫 번째로는 제 입장에서는 이 경기도 안양에 있는 제 입장에서는 어쨌든 제주도 있다는 거죠. 뭐 현재로는 멀다라는 거죠. 그 먹기 위해서 비행기 타고 또 가서 또 열을 11시간 12시간 기다려야 되고 이게 참 문제죠. 그래서 멀리 있고 두 번째는 오래 기다린다. 그게 참 연돈의 단점이죠. 그리고 기다려도 못 먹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한 33팀 정도, 35팀 정도, 뭐 이렇게 100인분 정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게 어쨌든 밤새 기다리고도 못 먹는 분이 태반이더라고요. 그리고 그 등수 안에 들기 위해서 뭐 밤에 낮에 이렇게 10시, 11시 뭐 이때부터 번호표 나눠주고 뭐 하는데, 문제는 밤에 11시에 가도 앞에 뭐 스물 몇 팀이 있었다 뭐 이런 얘기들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쨌든 좀 많이 기다리는, 그리고 기다려도 못 먹는 뭐 그런 한정 판매, 줄을 서야 한다, 뭐 이런 것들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 단점들은 제가 좀 보완해서 한번 제 나름대로 우리 집이 만약에 그런다면 좀 생각할 것은, 유명한 외국이라든가 우리나라에도 그런 어플이 있다 하더라고요. 이렇게 미리 팔 만큼의 양을 손님들 줄 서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냥 미리 인터넷 주문 받는 거죠. 이렇게 인터넷 예약을, 아니면 어플 예약을 받는 거죠. 연돈 전용 어플을 까는 거 어르신들도 깔 수 있거든요. 딱 해서 그래서 주문해 놓으면 제가 보기엔 그러면 아마 2년치 꽉 찰 것 같아요. 하루에 100명씩 해서 1년 내내 해봐도 36,500명 이겠죠? 100명씩이면 365일 대 0을 두 개를 붙이면 36,500명은 그래도 자기 날짜에 맞춰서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저 같으면 어플을 할 것 같아요. 어플. 인터넷 사이트는 어르신들도 못하는 분이 계신데, 그래서 어르신들도 어플은 잘 깔더라고요. 아마 그 어플 가지고서도 굉장히 돈이 될 것 같네요. <laughs> 그럼 어떤 분이 좀 해보든가 아니면 연돈사님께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 어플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인터넷 사이트는 또 컴퓨터를 켜야 되고 인터넷 들어가 이게 좀 복잡하지만 어플 들어가서 그냥 주문하는 거죠. 그러면 그 날짜가 나오고 날짜가 정해지면 그 날짜에 가면 되고, 못 간다 그러면 대기 같은 거 정해놔도 좋겠고, 하여튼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촬영을 해서 이제 10시 이제 50분 돼가니까 예약 전화들이 슬슬 이제 오고 있습니다. 저희 집에 요즘 11시 반이 되면 한 적을 때는 5팀, 많을 때는 한 10팀 정도가 미리 대기하시거든요. 또 어떤 예약 전화가 계속 오기도 하고, 그래서 지금 두 통 정도가 예약 전화가 왔는데, 이제 이 영상 촬영을 마치고 빨리 이제 전화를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돈이 제 가게라면 하고 한번 생각을 한번 좋은 상상을 해봤는데, 연돈이 제 가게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앞에 있는 장점들, 단일 메뉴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장점들, 어떤 원가도 낮추고 식자재 관리도 편하고, 직원들도 인건비 줄일 수 있는 이런 일도 생기고, 메뉴가 많은 것보다 멀리서 오게 하는 이것들은 제가 다 차용을 할 것 같습니다. 다 그대로 한번 쓸 수 있게 단일 메뉴로 가면서 이렇게 할 것 같고, 하여튼 그 줄 서는 거, 사실은 저도 줄 세우려고 굉장히 노력하거든요. 많이 오시게 하려고. 그렇지만 연돈처럼 이렇게 많을 때는 이렇게 줄 세우기보다는 어플로 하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제 가게가 연돈이 제 가게라면 저는 빨리 교육을 열심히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체인점을 안 놓으시더라도 그 수련생 모집을 할 것 같습니다. 수련생 모집을 해서 그 코스가 뭐 한 달이 됐던 두 달이 됐던 1년이 됐던 정확하게 훈련시켜서, 그리고 거기에 훈련 내용 중에는 연돈 사장님의 그 정말 훌륭하신 그 마음가짐이 제대로 된 그 사람들을 먼저 면접을 봐서 좀 뽑고, 그런 가운데 정말로 좀 고되지만 그것을 막 이렇게 하는 거죠. 해서 그렇게 뭐 직영으로든 아니면 정말로 제주도의 훌륭한 어떤 청년들이든 그런 훈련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5천만 명인데 100명씩 먹으면 그거 3만 6천 명, 한 4만 명 잡고 40만 명, 400만 명, 어휴, 4천만 명, 5천만 명, 어휴, 그거 1000일 정도, 3년 정도는 걸려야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먹을 수 있겠네요. 이게 1000일 정도면 되겠네요. 아, 1000일 정도, 3년 정도. 아, 그렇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아마 다 먹어보고, 저도 먹어보고 싶거든요. 항상 먹어보고 싶거든요. 근데 엄두가 안 나요. 가서 기다릴 것이 무릎도 아프고, 나이 먹으니까 이제 50대니까 <laughs> 무릎도 아프고, 무릎도 시리고, <laughs> 종아리도 땡기고. 그래서 한번 연돈 제가 사장이라면 그렇게 좀 빨리 수련생들을 많이 키워서, 키울 때 정말로 연돈 사장님의 그 마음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인성도 한번 체크하고, 그런 교육 과정 중엔 그런 인성 교육과 그런 마인드에 대해서, 그런 그 어떤 장사의 어떤 마음에 대해서 그런 교육도 직접 해주시고 해서, 그런 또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하고 또 마인드적인 부분에서도 조그마한 이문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제대로 손님께 서비스하는 게 네가 제대로 돈 버는 거다, 뭐 이런 교육도 직접 해주시고 해서 좀 빨리 이렇게 직영점을 늘리던 이렇게 체인점이 아니라 뭐 어떤 전수 창업점을 열든, 어쨌든 많은 국민들이 맛볼 수 있게 좀 해 주십시오. <laughs> 저 같으면 할 것 같아요. 국민들이 너무 원하잖아요. <laughs> 예. 막 제가 투정 부리고 있습니다. 해줘이 뭐 이런 거. <laughs> 예. 하여튼 연돈사장님 정말 부럽고요. 앞으로도 발전하시고, 저도 연돈사장님의 그 마음을 배우고 또 그 음식에 쏟는 정성을 배우고 해서 정말 저도 그 연돈사장님을 따라가는 따라해서 정말로 대박 사장님으로 더더욱 거듭날 수 있는 이 착한 코다리 박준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우리 제주도에서 고생하시는 연돈 사장님 요즘 감기 때문에 많이 고생하시던데 빨리 나으시고 우리 그 건강한 몸으로 또 많이 제자들 양성하셔서 전 국민이 연돈의 그 정말 맛있는 그 맛 그리고 그 정신을 느낄 수 있게 해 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예, 저도 그렇게 이 코다리로서 우리 전 국민이 좋아할 수 있는 음식 만들도록 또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